안녕하십니까. 신동기 인문교양연구소 대표 신동기입니다. 어, 오늘은 삶의 본질을 스스로 생각하는 시간을 가지라. 그러면 행복할 것이다. 제목이 좀 길죠? 어, 한마디로 생각할 시간을 갖자는 것입니다. 현대인들이 입에 달고 다니는 습관적인 언어 표현 중에 하나가 정신없다는 것입니다. 정신없다. 그 정신없다면은 어떻게 보면 죽은 사람이기도 하겠죠? 어, 정신이 없으니까요. 그렇죠? 어. 근데 정신없다는 이야기는 어, 더 정확히 표현하자면은 생각할 시간이 없다는 이야기죠. 생각할 시간이 없다. 그러면 생각할 시간이 없다. 이성적인 동물, 만물의 영장이라고 자처하는 인간이 그 이성을 활용할 시간이 없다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? 결국 그 사람은 주변의 말과 행동에 영향을 크게 받을 수밖에 없고, 그 다음에 상업적 어떤 그런 유혹에 크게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게 됩니다. 근데 그러한 날이 하루 이틀이 아니고 일주일, 한 달, 일 년, 십 년 이렇게 지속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? 결국 자기가 의식적이든 무의식적이든 자기가 생각했던 그 삶의 방향과 전혀 다른 방향으로 가게 된다는 것이죠. 그래서 우리가 연말에 또는 연초에 한 번씩 각오를 합니다. 그래서 그때 한번 생각하는 시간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. 그 생각해 볼 것 같으면은 자기가 원래 바랐던 그 삼십 대 삶이 아니란 이야기죠. 아니면 사십 대 삶이 아니란 이야기죠. 아니면 오십 대 삶이 아니란 이야기죠. 하면서 우리가 새롭게 각오를 합니다. 아니야, 이렇게 살아서는 안 돼. 이건 내가 원하는 삶이 아니야. 어, 내가 원하는 삶은 이런 이런 것이야. 이렇게 가야지 하고 새롭게 각오를 합니다. 그러면 그렇게 각오를 하고 난 다음에 어떻습니까? 또 생각하는 시간을 많이 갖습니까? 자주 갖습니까? 그렇지 않게 됩니다. 그렇게 되면 결국 또 어떻게 되냐면은 다시 많은 사람들이 가고 있는 길, 가면 주변 사람들이 하는 말, 주변 사람들이 하는 생각, 그 다음에 또 우리가 언론 매체에서 어떤 접하게 되는 어떤 상업적인 그런 유혹, 또 그쪽을 따라가고 있는 것입니다. 그러다가 또 연말 망년회 할 때나 아니면 신년 계획 세울 때나 한 번 더 생각을 하겠죠. 그래서 어? 이거 진짜 내가 원하는 삶이 아니었어. 어, 다시 또 바꿔야지. 이렇게 하기를 몇 번 반복하다 볼 것 같으면은 어느 때가 되면 어떻게 됩니까? 삶의 방향 정하기를 포기하게 됩니다. 그만두게 됩니다. 왜? 몇 번 계획 세워보고 각오해봤는데 그렇게 안 되더란 이야기죠. 근데 그렇게 안 된 것은 사회가, 주변이 그 사람을 그렇게 안 되도록 만든 게 아닙니다. 음.
결국은 그분이 본인이 생각했던 어떤 삶의 방향, 그런 목표들을 일 년에 한 번씩 생각하고 아니면 뭐 몇 년에 한 번씩 생각하고 해서는 그게 이루어질 리가 없고 그쪽으로 갈 리가 없는 거죠. 그래서 어찌되었던 뭐 본인이 그 원인이 되었던, 사회가 그 원인이 되었던, 아니면 내가 몸담고 있는 조직이 그 원인이 되었던, 몇 번 자기가 원하는 삶, 그 방향으로 가지고 가고 있지 못하다는 것을 확인하고 난 다음에는 사람들은 아예 그때부터는 삶의 방향을 정하는 것도 포기하고 목표도 포기해야 되는 거죠. 그건 다른 말로 뭐라, 뭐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냐면은 이제는 생각하는 것 자체를 그만두게 됩니다. 생각하는 것 자체를. 그 다음에 여기에 또 플러스 이제 또 작용하는 게 뭐냐면은 사람들을 편하게 만드는 게 뭐냐면은 다수석의 안도감입니다. 나만 그렇게 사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다 그렇게 살더란 이야기죠. 그걸 또 굳이 확인을 해보죠. 너는 어떻느냐? 어, 나도 마찬가지야. 다 그렇게 살구나. 근데 그 부분은 어떻게 보면은요, 굉장히 이성적이지 않습니다. 이성적이라는 것은요, 주변의 영향을 받지 않고 자기가 원인이 되어서 자기가 독립적으로 자기 생각을 갖는 것입니다. 그렇다고 하면은 이 세상에 백 명의 사람이 존재한다고 할 때 그 백 명 모두 다 생각이 같을 수가 없습니다. 다 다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다수 속의 안도감이라든지, 다수 속의 안도감이라든지, 그냥 많은 사람들하고 닮아있는 모습일 때 편애한다든지, 이런 부분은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이성적인 존재가 아닌 어떻게 보면은 무리를 지어서 같이 이렇게 이동을 하고 또 같이 어울리고 하는 어떤 동물의 세계에서 또 찾아볼 수 있는 속성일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현대인들이 많이 불행하다고 생각하는 것이 바로 생각할 시간을 갖지가 않고 자기 생각이 없고 또 자기 철학이 없어서 어, 그렇지 않은가 하고 생각을 합니다. 우리나라 행복도는요, 그렇게 높지가 않습니다. 우리나라보다 훨씬 못 사는 나라보다도 그 행복도 순위가 굉장히 낮습니다. 낮은, 낮은 경우를 우리는 많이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. 또 우리가 이 앞선 세대, 우리나라에서 이 앞선 세대, 우리 할아버지 또 증조할아버지 그 세대보다 더 행복도가 더 낮은 거 아닌가 하고 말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럼 우리보다 물질적으로 또 풍요롭지 못한 다른 나라 사람들, 또는 우리보다 물질적으로 더 풍요롭지 못했던 우리 앞선 세대들보다 우리가 행복도가 낮다면은 그 행복을 좌우하는 것은 물질이 아니고 어떤 다른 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럼 그건 무엇이겠느냐? 결국 그것은 어떤 정신의 부분이고 이성의 부분이고 자기 철학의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다른 말로 말씀드리면은 삶의 본질에 대한 깊은 성찰을 자주 갖지 않음으로 해서 비롯된 어떤 불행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. 그러면은 우리가 이성적 그런 존재로서 내 철학, 내 인생과 내 독립적인 생각을 갖는데 방해를 주는 요소들이 뭐냐? 첫 번째는 저는 우리 모두 생각하고 또 말하고 있다시피 지나친 물질 경도라고 생각을 합니다. 지나친 물질의 치우침. 우리는요, 조금만 시간이 있다면은 또는 조금만 내가 어떤 그 에너지가 여유가 있다면은 대부분 그 시간과 에너지를 물질을 추구하는 데 쓰고 있습니다. 그럼 두 번째는요, 어떤 중독성이 있는 오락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내가 조금만 시간 여유가 있다면 또 에너지 여유가 있다면은 끊임없이 물질 추구하는데 어떻게 되면은 어떻게 하면 더 어, 재산을 더 많이 늘릴까 하는 데다만 신경을 쓰고, 그 다음에 그때 조금이라도 또 시간 여유가 있다면 그 시간은 다 어디에 쓰고 있느냐. 그때는 우리가 티비를 본다든지 아니면 인터넷을 하고 있다든지 어떤 중독성 오락에 또 모든 시간을 또 쓰고 있다는 이야기죠. 그러다 보니까 결국 어떤 생각하는 기능이 크게 퇴화하는 거죠. 그래서 언제부턴가 이제 생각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귀찮은 거죠. 생각을 하지를 않게 됩니다. 그래서 저는 현대인들이 행복하지 못한 이유 중에 하나가 결국 인간은 이성적 존재인데 그 이성을 활용하는 그 이성 기능을 사용하지 않는 데서 비롯되고 있다. 그러면 이성 기능을 활용하는 또 사용하는 게 바로 뭐냐? 그 생각을 하는 것이다. 그래서 저는 이제 제 주위 분들한테 권하기를 일주일에 하루 정도는 아무리 바쁘더라도 가능한 실천사항입니다. 일주일에 하루 정도는 점심을 혼자 먹으란 이야기죠. 그래서 일주일에 하루 정도는 점심을 혼자 먹으면서 어떤 삶의 본질에 대해서도 생각을 해보고 또 삶의 본질을 다룬 어떤 그러한 책이라든가 내용을 접해보기도 하고 어, 이렇게 하다 보면은 일 년에 쉰두 시간입니다. 일 년에 쉰두 시간. 그게 그 다음에 그걸 어, 규칙적으로 어, 습관적으로 일주일에 한 시간이라도 그런 시간을 쭉 갖게 되면은 내가 처음에 어떤 가고자 했던 그런 삶의 방향, 그 방향에서 좀 벗어나다가도 내비게이터가 차가 가는 장소를 계속 안내하는 것처럼 다시 그 방향으로 나를 돌아오게 하는 그런 내비게이터 역할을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감사합니다.